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과학 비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내용이 진짜 간단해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빠르게 수업하고 마칠 예정이에요. 제가 벌써 뭐 시작도 전부터 마치고 싶은가 봐요. 뭐 어쨌거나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고요. 사실 오늘 배우는 내용이 지난 시간하고 관계가 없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지? 그렇지. 우리 은하 배웠고요. 그리고 성단과 성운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은하라고 하는 거는 우선 은하라고 하는 거는 갤럭시, 엄청나게 거대한 수천억 개의 별들이 모여있는 집단을 은하라고 했고, 그 은하 중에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지구가 포함된 태양계가 속해 있는 은하를요, Our Galaxy, 우리의 은하, 우리 은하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그래서 고유명사로 우리 은하 이렇게 부른다고 얘기했고, 우리 은하는 이렇게 붙여 쓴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태양계는 우리 은하의 은하면 어딘가에 존재하고 중심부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우리 은하의 총 크기는 어느 정도 되는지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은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구에서 여름철에 밤하늘을 봤더니 막 뿌옇고, 물론 날씨가 엄청 좋아야 보여. 뿌옇고 긴 띠가 보여. 그 정체가 뭐라고 했지? 바로 은하수다라고 했죠. 7월 7석. 바로 여름철에 견우와 직녀가 오작교에서 만난다는 그 오작교의 정체가 은하수다라고 했고요. 여름철에 우리가 은하의 중심부를 보기 때문에 은하수가 더 굵고 선명하게 보인다라고 설명했었습니다. 자, 그럼 성단과 성운 같이 이야기해보고 오늘 배우는 내용으로 들어갈게요. 자, 성단이라는 건 별들의 집단이라 그랬고요. 성운이라는 건 별들이 구름운, 마치 구름처럼 보이는 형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 성운은 성간물질, 즉 뭐 가스 또는 티끌, 먼지 뭐 이런 애들이 모여가지고 모여있는 게 성간물질이고, 그 성간물질 안에서 그 중력으로 인해서 별들이 탄생하기도 한대요. 자, 성운은 빛을 내는 정도에 따라서 어둡게 보이는 암흑성운, 그리고 굉장히 스스로 막 빛을 방출하는 것 같은 방출성운. 실제로 주변에 있는 별빛을 흡수했다가 에너지를 막 차곡차곡 올려 그 다음에 빵 하고 방출하는 성운이거든요.
자, 반사성운은요, 주변에 있는 별들의 별빛을 흡수가 아니고 반사시키는 거예요. 주로 푸른빛의 별빛을 많이 반사를 시켜서 푸른색 성운들은 대부분 반사성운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성단은요, 이제 모양에 따라서 두 가지로 분류를 했잖아요. 공처럼 생기는 구 모양, 구상성단이라고 이야기했고, 흩어져 있는 거는요, 산개성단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몇 가지 구상성단과 산개성단의 예를 보면서 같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 시간 내용 간단하게 정리하고요. 오늘은 이제 우리 은하와 연결된 부분이에요. 사실 얘네들을 다 같이 한 시간에 배웠으면 좋은데 시간이 안 돼서 따로 분류해서 배우고요. 오늘 배우는 내용은 시작부터 얘기했지만 굉장히 간단한 내용이에요. 자, 아래에 인트로 한번 보시면요. 지금 저 과학자가요, 안드로메다는 우리 은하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요. 자, 여기에 있는 이 둥근 원반 모양의 은하가 우리 은하랑 닮아 있나요? 어때요? 네. 우리 은하 기억하시죠? 위에서 봤을 때 마치 이렇게 원반처럼 생겼고, 위에서 봤을 때 둥글게 생겼고요. 가운데 막대 모양의 기다란 뭔가가 있었고, 옆에서 봤을 때는 기다란 원반 형태, 중심부가 팽팽한 팽대부, 그 옆이 은하면이라고 존재했어요. 우리 은하 주변에 암흑물질들이 존재하고 성간물질 또는 별들이 존재하는데 그 부분을 뭐라고 했지? 맞아요. 헤일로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옆에 있는 저 사진을 보시면, 아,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우리 은하랑 조금 비슷하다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어떻게 비슷한지 어떻게 다른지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볼게요. 자, 오늘은 이제 외부 은하에 대해서 배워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태양계가 포함된 은하를 우리 은하라고 정의했고, 마치 과거에는 우리 은하가 우주의 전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과학이 발전하면서 20세기에 들어와서 아, 우리가 그동안 별인 줄 알았던, 마치 성간물질 또는 성운이라고 생각했던 그것들이 너무 멀리에 있는 거야. 우리 은하의 크기보다 더 멀리 있다라는 건 우리 은하를 벗어났다라는 얘기죠. 아, 우리 은하가 우주인 줄 알았더니 우리 은하는 그냥 우주의 지극히 극히 일부다라는 걸 누가 알아냈냐면요, 바로 허블이 알아냈어요. 여러분들 교과서 261쪽에 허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뭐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아요. 허블이라는 사람은 우선 미국의 천문학자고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260쪽부터 261쪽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외부은하, 안드로메다 은하, 저희 지금 옆에 있는 사진이 안드로메다 은하거든요. 안드로메다 은하가 성운이 아니고 우리 은하 밖에 있는 또 다른 은하라는 걸 밝혀낸 사람이기도 합니다. 제가 방금 전에 살짝 이야기했다시피요. 어떻게 발견했냐면 허블의 그 대망원경 있잖아요. 그게 1920년대 정도예요. 굉장히 굉장히 옛날인데 그 망원경으로 은하를, 별들을 관측을 하다가 성운 같은 걸 발견을 한 거야. 그리고 거리를 측정을 했더니 그게 뭐 260, 뭐지? 여기 써 있는데 260km 파섹. 그러니까 엄청 먼데 우리 은하는요 35km 파섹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 은하가 요만큼이 35km 파섹인데 내가 지구에서 측정한 그 어떤 천체가 훨씬 더 멀리 있다라는 거지. 아, 우리 은하가 전부가 아니구나. 우리 은하 밖에 또 다른 거대한 이보다 더 큰 어쩌면 은하가 또 집단이 존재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허블이 밝혀냈다라고 합니다. 저도 사실은 천문 전공이 아니어가지고요. 이 허블에 대한 깊숙한 이제 그 이야기 같은 건 잘 몰라요. 근데 뭐 이런 정도로 누가 어떠한 계기로 어떠한 역사적인 흐름으로 이렇게 은하를 발견했느냐 이 정도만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교과서 260에 보면 이런 사진이 나와 있어요. 같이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이런 은하를 보면서 어떻게 분류하고 싶어요? 네, 우선 첫 번째 가장 위에 있는 은하부터 봅시다. 자, 위에서 본 모양인 것 같아요. 막 팔들이 휘감고 있고 푸른색 별들이 굉장히 많고 중심부는 붉은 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오른쪽 끝에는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막 성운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야. 근데 성운이 아니고 쟤네들은 별들의 집단이었던 거죠. 모양이 규칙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푸른 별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 아래에 있는 은하를 보시면 지금 보고 계신 건 성운 성단 아니고 다 은하입니다. 자, 구 모양, 마치 막 뿌옇게 공처럼 보이는 저 은하는요. 색깔이 푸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약간 노란색, 붉은색을 띠는 별들이 많은 것 같고, 자, 가장 왼쪽에 있는 은하는요. 이게 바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우리 은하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우리 은하보다 막대기가 조금 더 길기는 하지만 막대기 양 끝에서 나선팔이 휘 감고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네, 이렇게 은하는요, 모양이 다양해요. 그래서 허블이 그런 은하들을요, 모양에 따라서 분류를 하게 되죠.
네. 자, 이 그림을 먼저 보고 가시면 왼쪽에 있는 뿌옇고 공처럼 생긴 그 구 모양의 은하들을요, 크게 우리는 타원 은하라고 부르고요. 위아래로 지금 팔이 뻗어 있잖아요. 위쪽에 있는 아이들을 정상 나선 은하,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을 막대 나선 은하라고 나눠요. 크게 은하를 타원 은하, 내려서 크게 은하를요, 타원 은하, 그리고 나선 은하, 나선형 은하, 그리고 불규칙은하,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를 하자면 렌즈형 은하가 있어. 근데 요거는 우리 교과서에서는 안 다룰 거예요. 그리고 나선 은하를 중심부에 막대가 있냐 없냐를 가지고 막대 나선 은하 또는 정상 나선 은하라고 분류를 할 겁니다. 모양이 규칙적이지 않은 아이들은요, 불규칙 은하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타원 은하부터 사진 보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 자, 타원 은하 보시면 색깔이 우선 어때요? 네, 노랗고 붉죠. 자, 오래된 별들이 많다라는 이야기예요. 나선팔이 없고요. 타원 은하에는요, 성간물질도 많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구형에 가깝거나 또는 납작한 그런 타원 형태의 은하들을 우리가 통틀어서 타원 은하라고 분류를 할 거고, 네, 얘는 왜 나선 은하를 두 가지로 분류를 하냐면요, 이렇게 생긴 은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은하가 있어요. 차이점이 뭐야? 다시 한번. 그렇지. 가운데 여기 중심부를 보시면 얘는 붉고 진한 이렇게 동그란 형태라면 방금 전에 봤던 막대 나선 은하는요, 가운데에 막대가 있어요. 우리 은하처럼. 자, 이렇게 둥근 형태의 은하 중심에서 나선팔이 막 휘감고 있는 이런 은하를 정상 나선 은하라고 하고요. 이렇게 나선팔이 있는 은하 같은 경우는 그 팔들 사이에 굉장히 많은 성간물질 그리고 암흑물질들이 존재를 하겠죠. 그리고 그 팔들에는요, 젊은 별들이 많아서요, 그 팔들의 색깔 자세히 보시면 푸른 빛을 띠는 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자, 막대나선 은하는 정상 나선 은하랑 굉장히 비슷해요. 차이점은? 그치. 가운데 막대 모양의 중심부가 존재한다라는 차이 기억하시고, 읽어보자. 은하 중심을 가로지르는 막대 모양의 구조 끝에서 나선팔이 휘어져 나오는 모양이다. 이게 바로 우리 은하의 형태였죠. 자, 우리 은하의 나선팔은 몇 개다? 두 개? 네 개? 모른다. 두 개라고 주장하는 과학자도 있고 네 개라고 주장하는 과학자도 있고 역시나 지금도 끊임없이 논쟁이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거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수업이 거의 끝나가고 있어. 자, 불규칙 은하는요. 보시면 불규칙 은하는요. 푸른 빛을 띠는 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젊은 별들이 많다라는 얘기고요. 규칙적인 모양이 없기 때문에 쟤네들은 그냥 불규칙 은하라고 이름 붙여진 겁니다. 네, 이렇게요. 우리 모양에 따라서 타원은하, 정상나선, 막대나선, 불규칙 은하까지 분류를 해봤고, 누가 분류했다? 그렇지, 바로 허블이 분류를 했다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혹시 이런 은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 셰플리와 커티스의 논쟁에 대해서 한번 서칭을 한번 해보세요. 셰플리라는 사람이 우리 은하가 은하의, 그러니까 우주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관측되었던 안드로메다 은하를 보고 저거는 성운이야, 우리 은하 안에 있는 거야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고요. 커티스라는 학자는 그 안드로메다 은하가 우리 은하보다 더 멀리 있는 외부 은하다라고 주장을 했던 사람이래요. 그들의 주장을요, 천문학 대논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관심 있는 친구들은 서칭해 보시고 자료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전달해 드릴 내용은 다 한 것 같고, 아까 제가 타원은하, 그리고 불규칙은하, 나선은하, 나선은하를 정상나선과 막대나선으로 나눈다. 그리고 하나 더 렌즈형 은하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얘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냐면 타원과 나선 은하의 중간 정도 되는 모양을 가진, 마치 렌즈처럼 생긴 그 렌즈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그 눈동자 그게 그림이 있잖아요. 그런 형태의 은하들을요, 렌즈형 은하라고 얘기를 한대요. 제가 지금 10시 정도 돼가지고 입이 막 안 풀렸나 봐요. 네. 그런 은하도 있다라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되게 간단하죠? 은하를 외부 은하가 존재한다. 외부 은하를 모양에 따라서 허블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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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류했다. 모양을 보시고 얘 이름 기억하시면 되고, 우리 은하는 막대 나선 은하다라는 거까지 연결지어서 생각하시면 돼요. 방금 제가 말했던 거 스스로 확인하기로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은하 밖에 있는 수많은 은하를 무엇이라고 하지? 그렇죠. 외부 은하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 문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에요. 정상 나선 은하와 막대 나선 은하를 분류하는 기준은 뭐예요?
생각해 보세요. 분류하는 기준은 뭐야? 그렇죠. 중심부의 막대 구조의 유무입니다. 중심부에 막대가 있으면 막대 나선 은하, 중심부에 막대가 없으면 정상 나선 은하로 분류해요. 자, 마지막 은하를 모양에 따라 분류했을 때 제가 계속 계속 얘기했던 내용이에요. 우리 은하는 어디에 속하지? 네, 우리 은하는 중심부에 막대 모양의 구조가 있잖아요. 나선팔이 휘어져 나와 있는 모양이죠. 그래서 우리 은하는 어떤 분류에 속하냐라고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네, 막대 나선 은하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죠. 자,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수업을 아주 짧게 한 15, 6분 된 것 같아요. 마무리를 할 겁니다. 오늘 수업 요만큼 하고요. 다음 시간까지, 이제 다음 시간에 우주의 팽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 사실 다음 시간에 하는 내용도 깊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참고 자료들 이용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시청각 자료 이용해서 같이 수업을 할게요. 네. 그리고 263쪽 이제 우주의 팽창까지가 우리 이번 기말고사 시험 범위가 될 거예요. 제일 문제는 10문제 지난번하고 똑같이 나갈 거고, 문제는 어렵게 안 낼게요. 제가 지금 출제 기간이라 네, 뭐 아무 의미가 없는 이야기지만 네, 오늘 <laughs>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학년 사실 오늘 졸업사진 찍는 날이거든요. 졸업사진 잘 찍으시고 네, 수업 시간에 만나요. 안녕.